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게 이제 인생길을 다 걸어오고 나니까 후에 평가하는 거예요, 이게 6절은. 이게 중간이 아니에요. 이 지금 5절까지는 중간에 이겨. 예? 근데 6절은 다 인생을 살고 나서 뒤돌아보니까 하는 얘기예요. 그게 나의 평생이에요. 내 평생을 돌아보니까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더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랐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았어요. 이 시편 기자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라. 여기서는 이제 변치 않는 게 나와요. 예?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어요, 절대. 영원히 여호와의 집에 거하리로다. 사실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머릿속에 방황하는 마음들이 조금이라도 1%라도 남아있다면 이제는 없애시고요. 주님 앞에 안식하고 안정하고, 예, 시편에 있듯이 뿌리가 내려져야 돼요. 어? 뿌리가 깊이 내려져야 그게 시편에 보면 발육하고 열매가 풍성하게 맺게 된다라는 시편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열매가 맺으려면은 여러분의 믿음, 믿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야 돼요. 그리고 뿌리가 잘 내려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뻗을 수 있어야 되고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돼요.